자, 유하. 자, 여러분들 제목 보고 오셔도 아시겠지만 미션 방송입니다. 자, 다모 티엠런이고 십만 원입니다 무려. 내 실패 시마다 일만 원이 깎여요. 루트는 비스트보스 고정입니다. 자, 그리고 캐릭터는 이제 랜덤인데 노멀 알트 이제 골랐는데 노멀이 나왔어요. 자, 캐릭터 정합니다. 에, 재밌는 알스트 티엠런 막달레나. 솔직히 여러분 오헌영 실력으로 알스트 티엠런도 평균 삼 코인 만에 깨는데 일반 캐다? 쌉 가능. 어. 아. 자, 깨진아트는 이거는 장신구 중에 스테이지 들어갈 때 깨진아트 주는 장신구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예. 이거 잠깐만. 야, 뭐야 이거 무딘 면도야 아니면 진짜 면도야? 나 이거 진짜 면도면 죽는데? 이거 방클리한 다음에? 나 이거 찐이면 가요? 이거? 가냐?
오케이.
여기 있다. 어, 이슈 안 생기게, 그러니까 이슈 안 생기게 안전하게 갈자. 아, 못 깬다 이건. 어? 어? 아, 딸! 자, 이거는 헌영 스페셜 룰. 이게 뭐냐면 멍텅구리 사구입니다. 자, 코인 차감 없이 다음 코인 가겠습니다. 이거 원래 룰이에요. 이거 진짜 룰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룰이에요, 이거. 왜냐면 이거는 깬 것도 아니고 안 깬 것도 아니기 때문에 헌영 스페셜 룰. 아, 진짜 여러분 이거 티엠런 초창기부터 이거 정하고 가는 룰입니다, 이거. 뭔 소리 너? 아, 제발 한 번만 얻어 걸려라, 날먹. 아, 이거는 아이템 중에 그거죠. 상점 거래가 바뀌는 거. 어, 악마방이랑 상점이 형식이 바뀌는 겁니다. 뭐야? 아, 액티브 내장되어 있었구나, 이게. 아하. 아하. 버서커다. 이게 패시브면은 무한발동인데, 안 죽는데. 야. 뭐야? 아, 진짜 막 공격시 사각 이런 거 없나? 여러분, 진짜 날먹 한 번만 걸리면 됩니다. 어, 근데 그래도 이번에는 데미지가 좀 있어서 할만한데요? 아, 단두대는 액티브가 아니라 패시브였네요. 근데 뭐 합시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양반이지.
여러분 빌어주세요. 지금 깨면 얼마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단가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깨고 싶어요. 어? 바포메트! 이거는 뭐 그냥 눈대중으로 딱 봐도 그냥 예측이 안 될 수가 없죠. 몬스터를 죽이면 일 초 무적 장신구. 뭐야? 야, 바포메트가 아니라 배려 발동인데? 배려 발동이야? 뭐 공격 시인지 몬스터 처치 시인지 모르겠는데 배리어 체크입니다. 정확한 조건은 모르긴 하는데 일단은 바포메트가 아니라 배리어 체크이었군요. 아, 사실 근데 방 돌다가 맞지만 않아도 오케이, 백 퍼센트는 아닌데 그래도 빈도가 나쁘지 않네. 아다리가 더 잘 맞아야 돼요. 저거 조심하고. 일단 배리어 체크의 빈도는, 그러니까 확률은 높지는 않습니다. 백 퍼센트는 아닌데 그래도 빈도가 나쁘지 않네. 어! 아니, 티엠런에서 알약다운은 거의 유사 사형 선고잖아. 트롤폭 소환인데 금폭이 나왔네. 자, 픽업 주울 때 효과는 아직까지 없고요. 혹시나 다모가 찍더라도 지금 배리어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모가 딱 찍을 때 이제 그 방어막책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이제 막아줄 수 있거든요. 어, 좋아, 무적. 와. 아, 근데 이거 왜 금폭 확정이야 이거. 아이씨. 어, 잠깐만. 클각 느낌 나지 않나요? 그렇지. 이거 오케이. 열쇠 픽업 주울 때 발동인가? 주울 때 발동이다. 이러면 나 마, 엄마 발 안 잡아도 돼. 픽업을 주울 때 샤프키를 드는 모션. 아, 괜찮아. 배려가 막아줄 거야. 에이프는 솔직히 필요 없다. 죽지만 않으면 된다. 일단 해보자. 이미 예능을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닌데 네 번을 했거든요. 예. 자, 템을 안 먹습니다. 이거는 예, 헌단 내린 거죠. Good. 요시. 자, 넘어가고 여기서 열쇠 딱 하나죠. 픽업 뿌리고 들어서 샤프키 드는 모션으로 따서. 와, 이런 거 활용 미쳤다. 오케이. 지렸는데? 어. 열쇠 뭐 더 이상 필요 없어. 줄만 튼튼하면 돼. 나 이거 무조건 클각이라고 보거든? 아니면은 배리어 때 딱 찍던지. 어.
크롤폭도 몬스터 공격시, 공격시 나오네. 자, 일단 이거는 비스트 방만 들어가면 무적이요. 또 배리어 체계 또 중첩도 가능하니까. 그렇지. 와, 이건 무조건 깼다 이거는. 어, 그러니까 들어가기만 하면 깬다. 이게 동아줄이 썩은 동아줄만 아니면 돼. 아, 그리고 본인 개병신인 점. 이거 비스트루트라 레드키로 확정 부활 챙길 수 있잖아. 아, 나 근데 이거 장신구 뿌려놓은 거 없는 걸로 아는데? 어, 나 이번 판 에이플도 썼고, 어, 에이플도 들고 다니다가 잃어버렸고. 아, 너무 이거 티엠 클각만 보다가 여기가 또 확정 부활을 먹는 곳인데, 아. 아, 맞다. 어차피 티엠이죠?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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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리고 본인 개병신인 점. 부활도 티엠으로 바뀌죠? 골멍청이 도래를 했네요. 이거 깨는 것도 깨는 건데, 이거 비스트전 들어가면은 개꿀잼 확정이다. 인정? 자, 무적! 빨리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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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폭탄은 방어부시 데미지 백이요. 자, 가자, 가자, 가자. 설마 무적 활성화 저기 전에 찍긴 않, 찍진 않겠지? 자, 무적 활성화부터. 자, 신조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바로 터졌고. 자, 이거 빨리 단두대 대가리. 오케이. <laughs> 야, 그리고 몸빵시 뭐 이런 몸빵시 뭐 터지는 효과 있는데? 어, 부딪히면은 더 잘 터진다. 뭔지 몰라도. 따다다다다. 우와! 펜타킬! 와, 이걸 풀각. 오케이! 역시 뭐든지 각을 잘 봐야 됩니다.